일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일본이 한창 호황을 누릴 때 많은 젊은 인재들이 파나소닉이라는 회사에 입사하려고 했습니다. 이 회사는 마지막 면접을 할 때 회장이 직접 나서서 면접을 받습니다. 회장의 이름은 마쓰시타 고노스케 회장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회사가 면접을 하는 자리에서 마지막 면접은 파나소닉 회장님이 직접 하셨습니다. 회장님이 던진 질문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이 회사에 올 정도로 탁월하게 준비된 것이 운이 좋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자신의 노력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여기 이렇게 큰 회사의 면접 자리에까지 오게 된 것이 당신이 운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당신이 그만큼 피나는 노력을 해서 그 노력의 결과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마쓰시타 회장은 이 문제에 대해 자기의 노력 때문이라고 답한 사람은 모두 떨어뜨리고 운이 좋았다고 답한 사람 중에서만 신입사원을 뽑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운이 좋았다고 말한 사람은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덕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회사에 들어와서도 회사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또 회사가 문제가 생겼을 때도 긍정적인 자세로 문제를 극복해 나가는 사람이라고 회장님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만 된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운 좋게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그 사람이 나중에 회사에 들어와서도 어떻게 생활하냐 그러면 회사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에서 회사가 어려운 일을 닥쳤을 때도 자기가 감사하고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자기가 나서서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기 노력으로 자기가 이렇게 되었다고 하는 사람은 회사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 정도 사람인데 회사가 정당한 대우를 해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섭섭한 마음으로 일을 하게 되고 어느 정도 일하다가 회사를 떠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현재 우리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화면 보면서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예. 여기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가지는 참 감람나무 가지가 되겠습니다. 참 감람나무의 가지가 있는데 주인이 어떻게 했냐면 그 가지의 일부를 갖다가 꺾었어요. 찍어냈어요. 꺾어버리고는 그 다음에 돌감람나무가 있는데 그 돌감람나무에 있는 가지를 거기다가 접붙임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돌감람나무라는 것은 이방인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참 감람나무는 유대인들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그 백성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우리가 원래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었는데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냐 그러면 이 참 감람나무가 뿌리로부터 진액을 막 받아들이잖아요. 그 진액을 우리도 받아먹는, 그 진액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원래 어떤 사람인가를 아는 것이 이게 은혜를 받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은혜를 아는 것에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은혜 받기가 힘듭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사할 줄 몰라요.
그러나 내가 형편없는 사람이고 내가 원래 돌감람나무 가지였는데 내가 이렇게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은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우리가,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처럼 된 것입니다. 유대인과 같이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빨아먹는, 그 진액의 뿌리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접붙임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원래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우리가 그렇게 접붙임을 받아서 이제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감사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은혜를 아는 사람은 겸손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기가 잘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사할 줄 알게 됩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기의 원래 모습이, 나의 원래 모습이 어떤 사람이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을 좋아하시고 은혜를 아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를 멀리하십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예, 여기서 가지들은 유대인들을 얘기합니다. 가지들을 향하여, 원래 참 감람나무의 원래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할지라도 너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너를 보존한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살리는 것은 뿌리에서 나오는 진액이 살리는 거지 그 가지가 뿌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접붙임을 받아서 참감람나무의 몸통에 붙어있게 된 사람이 취할 수 있는 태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야, 이렇게 되니까 정말 좋네. 이렇게 진액이 공급되어야지 잎도 파릇파릇하고 열매도 맺어지는 것 아니냐. 아우, 나는 정말 너희들과는 차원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나는 참 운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은혜를 받아서 은혜로 이렇게 된 거지. 나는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어. 이런 태도를 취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후자와 같은 그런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이제 하나님을 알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 이렇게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기 때문이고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19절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아멘. 한 신앙심이 깊은 집사님의 가정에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아들은 반드시 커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그렇게 사는 모범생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아들은 결혼도 하지 않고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면서 감옥을 들나드는 범죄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이렇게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이렇게 다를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이 뭔지 아십니까? 가장 큰 것은요, 은혜를 알고 모르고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모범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부모의 은혜를 모르는 자는 그렇게 범죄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 부모님의 그 헌신, 부모님의 희생, 이것을 은혜로 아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됩니다. 이 모범생으로 살아가는 착한 아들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아들이 얘기한 걸 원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저희 부모님들은 아주 엄격한 분들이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많이 혼나고 늘 신앙적인 잔소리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물론 저도 어릴 때는 그런 부모님이 싫고 무서웠지만 커서 생각해 보니 그 덕분에 제가 반듯하게 자랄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부모님한테 혼나고, 예? 부모님한테 야단 맞고, 부모님이 계속 신앙적인 그런 잔소리를 계속 해대는 환경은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도, 이 착한 아들도 처음에 그게 싫었대요. 그러나 뭐예요? 커서 생각해 보니 그 덕분에 제가 반듯하게 자랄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구나 하고 부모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진 겁니다. 이 착한 아들은. 그런데 그렇지 않은 아들은 어떻습니까? 거기서 튕겨나가는 거예요. 부모의 은혜를 모르고 부모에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은혜를 아는 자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의 은혜를 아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도 알게 됩니다. 부모에 대해 불평불만이 가득한 자는 이 교회에 들어와서도요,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20절 말씀 여기 뒷부분에 보면요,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이렇게 되어 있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분명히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원래 돌감람나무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기억할 줄 알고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은혜로 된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세상에 태어나는 것도 은혜요, 오늘까지 살아온 것도 은혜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나의 부모님이 엄격한 부모님이고 잔소리를 많이 하는 부모님, 이런 부모님 밑에 태어난 것도 은혜라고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나의 가족, 내가 가진 소유, 그리고 나의 신앙 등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인 줄 알고 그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늘을 보나 땅을 보나 세상을 보나 사람을 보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많은 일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해야 합니다. 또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은 자로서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높은 곳에 마음을 두지 말아야 됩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늘 낮은 곳에 마음을 두게 됩니다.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인 우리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또 구원받게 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야말로 엄청나게 운이 좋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돌감람나무는 원래 쓸데없는 감람나무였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그냥 버리는, 그냥 땔감으로만 쓰는 그런 나무가 돌감람나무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전혀 받지 못하는 나무였습니다. 결국 땔감밖에는 아무 것으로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으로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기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했죠. 우리는 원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이 살리신 거예요. 그 돌감나무 가지를 꺾어서 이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해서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옛날은 어땠느냐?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 사탄의 종이 되어서 그렇게 살던 우리들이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그 뒷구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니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우리의 예전 상태를 잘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땠냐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습니다. 그 다음 구절 에베소 2장 4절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러분, 그런 상태에 있던 우리들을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저 괄호되어 있는 구절을 보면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렇게 됐어요. 말씀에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돌감람나무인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우리는 당연히 지옥에 가야 할 사람들인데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접붙임을 받으려면 먼저 돌감람나무에서 꺾여서 나와야 합니다. 그 돌감람나무에서 가지가 찍혀야 됩니다. 우리가 돌감람나무 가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붙어있는 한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참 감람나무의 접붙임을 받기 위해서 먼저 돌 감람나무에서 찍혀져야 합니다. 로마서 11장 24절 상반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는 거기서 찍힘을 받아야 됩니다. 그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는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옛사람의 속성을 청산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살았던 과거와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와 비슷한 삶을 살아서도 안 돼요. 이제 거기서부터 완전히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예. 여기 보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가졌던 그런 정과 옛날에 가졌던 욕심이 이제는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버려야 됩니다. 옛날에 내가 좋아했던 것을 여러분 버려야 됩니다. 이제는 새로운 것을 좋아해야 됩니다. 내가 옛날에 욕심이 있었죠. 욕심이 다 있죠. 그러나 옛날에 가졌던 욕심은 여러분 완전히 버려야 됩니다. 이제는 새로운 욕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는 것입니다. 20절, 우리 본문 20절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그 뒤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도리어 두려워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높은 마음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는 말은 두려워할 정도로 겸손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21절 바로 뒷기절에 거기에 대해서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참 감람나무에 붙어있던 원가지들도 꺾었잖아요. 꺾어서 돌감나무 가지를 접붙였는데 그렇게 했기 때문에 네가 제대로 살지 못하면, 네가 이걸 하나님의 은혜로 알지 못하면은 너도 꺾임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은혜를 입은 자가 겸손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언제 그 은혜를 거두어 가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아무리 많은 은혜를 누려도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거두어 가시면 한순간에 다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건강, 물질, 자녀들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공기와 같습니다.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공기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공기 때문에 호흡을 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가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많은 문제가 생기게 돼요. 불평불만이 나오게 되고요. 그렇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을 낮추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겸손한 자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하나님께 늘 고백드려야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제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